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제목은 이웃과 한 약속을 지켜요입니다. 그러면 우리 아까 읽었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 10장 14절 말씀 아멘. 네, 잘 읽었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이 그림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무엇을 하고 있죠? 맞아요, 약속을 하고 있죠. 우리 친구들도 새끼손가락을 걸고 약속해 본 적 있나요? 누구랑 해봤나요? 엄마랑, 그리고 또 아빠랑, 맞아요. 친구랑도 하고. 맞아요. 우리는 약속을 이렇게 하죠. 약속이 그럼 뭘까요, 우리 친구들? 맞아요. 이제 다른 사람과 앞으로의 일을 어떻게 할지 정하고 그것을 지키기로 약속을 하는 거죠. 네, 여기 보면 네, 여기 엄마 아빠가 있는데 아빠가 이렇게 얘기해요. 엄마 아빠가 생일 선물로 우리 정우 멋진 장난감 사줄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정우 생일이 되었어요. 근데 정말 엄마 아빠가 이렇게 생일 선물을 준비해 줬어요. 네, 멋진 자동차였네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걸 보고 우리가 뭐라 그래요? 엄마 아빠가 약속을 지켰다고 얘기를 하죠. 엄마 아빠가 멋진 선물을 사주겠다고 하고 정말로 주셨어요. 그럼 약속을 지킨 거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성경 말씀에서도 약속을 지킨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온대요. 네, 어떻게 누가 무슨 약속을 지켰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기브온입니다. 근데 사람들의 표정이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네, 주변에 소문이 들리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어떤 소문이 들리고 있어요? 네, 이스라엘 백성이 가는 곳곳마다 가나안 땅에서 승리를 네, 취하고 있대요. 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는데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나쁜 사람들이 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사람들과 싸워서 네, 모두 다 승리하고 있다는 소식이에요. 네, 그래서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기브온 사람들은 네, 겁이 났어요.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이겼대요. 하나님의 도움으로 애굽 군대도 이기고 여리고 성도 무너뜨렸대요. 아이성까지 다 정복했답니다. 어머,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와도 싸우려고 할 텐데 우리는 그들을 도저히 이길 수 없어요. 어떡하죠? 이스라엘 백성을 속여서 우리를 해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게 합시다. 네, 여기 기브온 사람들은 꾀를 내었어요. 지난번에 여리고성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네, 성벽을 7번 돌고 외쳤을 때 성이 무너져 내려서 네, 망하게 되었는데 여기 기브온 사람들은 꾀를 내었어요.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서 우리가 화해하자고 얘기를 해보자. 이스라엘 사람들을 속여보자. 이렇게 꾀를 냅니다. 그래서 네, 어떻게 했을까요? 이 기브온 사람들은 네, 평소에 입던 옷을 벗어버리고 아주 이렇게 허름한 옷을 입었어요. 그리고 아주 불쌍한 표정을 짓고 힘든 표정을 짓고 이렇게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희는 당신들이 가나안 사람들이 무찌른 이야기를 듣고 아주 먼 나라에서 찾아왔어요. 저희를 종처럼 여기시고 해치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가까이 살고 있는 사람들인데 우리는 멀리서 왔어요. 그러니까 우리 해치지 마세요. 거짓말을 한 거예요. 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 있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가 하나님에게 기도하면서 물어보지 않았대요. 그리고 이 사람들의 거짓말만 듣고 그래? 너네 멀리 살아? 그래, 알겠어. 우린 너희를 해치지 않을게 하고 섣불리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해버렸어요. 우린 너희를 해치지 않을게 하고 약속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네, 며칠이 흘렀어요. 네, 바로 네, 이스라엘 백성은 이 기브온 사람들이 사실은 멀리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가까이 옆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란 걸 알게 됐어요. 그렇지만 이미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했죠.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하면 우리 친구들 이걸 어길 수 있어요? 없어요?
어길 수 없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했기 때문에 지켜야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렇게 기브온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서로 해치지 않기로 약속했다는 소식을 누가 들었을까요? 주변에 다른 가나안 사람들이 듣게 됐어요. 아니, 이 괘씸한 기브온 녀석들, 우리를 놔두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쪼르르 달려가서 서로 해치지 말자고 약속을 하다니 나쁜 놈들 가만히 두지 않겠어 하고 가나안 땅에 있던 나머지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이 기브온 사람들을 혼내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 기브온 사람들을 쳐들어갔습니다. 네, 그래서 이 기브온 사람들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달려왔어요. 네, 왜냐하면 여기 이 기브온 사람들을 쳐들어온 이 가나안 사람들의 이 수는 이 기브온 사람들이 감당할 수 있는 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요. 큰일 났어요. 저희를 도와 함께 싸워주세요. 저희를 지켜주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우리 친구들, 네, 하나님의 이름으로 지켜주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싸우러 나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싸우러 나가야 되겠죠. 기브온 사람들이 위험에 처했어요. 거짓말을 해서 약속을 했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했으니까 나가서 전쟁터에 나가서 지켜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전쟁터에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이렇게 외쳤어요. 해야 달아 그대로 멈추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그 순간에 바로 여호수아의 말대로 해와 달이 멈췄어요. 하나님이 이 해와 달이 멈추게 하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루 중에는 낮과 밤이 있죠. 밝았던 때가 있으면 밤에 어두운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여호수아가 얘기했을 때 해와 달이 그 자리에 멈췄어요. 그래서 밤에도 밝은 시간이 계속되었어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군대가 이렇게 기브온 백성을 쳐들어온 가나안 군대를 계속해서 모두 다 이길 때까지 싸울 수 있었어요. 해가 빨리 졌으면 가나안 군대를 조금 무찔렀을 텐데 해가 계속해서 떠 있었기 때문에 가나안 군대를 모두 다 싸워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네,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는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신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브온 사람들이 이런 이스라엘 백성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왜 놀랐을까요? 네, 이 싸움에서 승리한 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야. 하나님은 정말 놀라운 분이셔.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무엇을 잘 지킨다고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약속을 잘 지키는구나. 가나안 사람들과는 달라도 한참 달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 친구들, 네, 기브온 사람이 바로 뭐라 그랬죠? 가나안 사람과 뭐가 다르다고요? 가나안 사람들은 자기에게 불리하면 아, 나 그 약속 안 지켜 안 지켜 하고 모른 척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심지어 거짓말을 하면서 약속을 했는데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약속을 지켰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않은 기브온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을 보고 하나님은 멋지신 분이네, 이거를 알게 된 거죠. 네, 우리 친구들, 이렇게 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을 심지어 그게 거짓말일지라도 자기들한테 불리한 상황인데도 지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을 기뻐하시고 승리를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약속을 언제나 지키시는 하나님처럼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약속을 지켜야 돼요. 우리가 가족이랑 친구들이랑 한 약속을 꼭 지켜야 됩니다. 네, 약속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보면 우리가 지키고 싶은 약속이 있어요. 아빠가 이렇게 얘기해요. 네, 엄마 아빠 어린이날에 놀이동산 가자, 이렇게 얘기해요. 이거는 네, 생각만 해도 정말 신나고 기다려지는 약속이에요. 너무나 지키고 싶고 지키는 게 쉽죠. 그렇지만 반대로 지키기 어려운 약속도 있어요. 네, 친구에게 내가 좋아하는 간식을 나눠줄게 이렇게 약속을 했다가 정작 나눠주려니까 과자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나눠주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럴 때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장난감이 있죠. 강사님이 어렸을 때 아끼는 장난감이 있었어요. 근데 친구가 너무 갖고 싶다고 해서 네, 강사님이 그걸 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내가 내일 이걸 줄게. 그날 마음껏 가지고 놀고 친구에게 주려는 마음이었어요. 근데 내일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그 장난감을 가지고 놀면 가지고 놀수록 이 장난감 주기 싫다. 내가 좀 더 가지고 있고 싶어. 내가 왜 그때 준다고 했었지? 막 이렇게 후회를 했어요. 그렇지만 다음 날이 됐을 때 친구에게 약속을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주게 되었죠. 이것처럼 우리가 지키기 어려운 약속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약속을 지켜야 돼요. 그리고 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먼저 네, 우리에게 그 본을 보여주셨어요. 네, 이 장면 살펴볼게요. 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네, 예수님이 죄를 지어서 십자가를 지셨을까요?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왜 지셨어요?
맞아요. 우리가 죄를 지어서 그 죄를 대신 용서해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자기는 죄를 짓지 않았는데 우리의 죄를 자기가 지은 것처럼 십자가를 지셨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 십자가에서 이렇게 우리의 죄를 가지고 이렇게 있으면 누구에게 심판을 받을까요? 바로 하나님에게 심판을 받아요. 우리 친구들, 원래는 우리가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대신 서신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이 많으신 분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이죠. 그러면 이 세상에서 가장 가장 죄를 미워하시는 분이 누구일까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가장 사랑이 많으신 분이지만 동시에 죄를 가장 미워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의 모든 죄를 가지고 십자가를 이렇게 지셨을 때 하나님은 그런 예수님을 벌하셨어요. 우리 대신에 벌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이 십자가를 지지 않을 수만 있다면 지지 않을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지만 제가 지어야 한다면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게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 앞에 그 모든 죄를 지고 서시기 두려웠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십자가를 지셨죠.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네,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약속을 지키는 것이 어려워도 지킬 수 있다는 그 모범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약속에 대한 말씀을 들어보았는데요. 네, 우리가 약속을 지켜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약속 지켜야 됩니다. 왜일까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약속을 절대 어기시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끝까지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우리가 약속을 지키기 힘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예수님께 기도해요. 예수님, 약속을 지키기가 너무 힘들어요. 지킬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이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답게 약속을 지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귀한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럼 이 시간에 강도사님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할게요.